안녕하십니까, 하이퍼수학 권창범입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경산여고 이 학년 수학 일 시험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출제 범위를 보시면 지수와 로그에서 일곱 문제, 그 다음 지수로그 함수 여덟 문제, 그 다음에 삼각함수 여덟 문제. 자, 골고루 시험 범위에서 총 스물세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시험의 뭐 특징을 조금 살펴보시면 뭐 별다른 특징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뭐 평소에 치던 시험이랑 거의 비슷했고, 근데 대부분의 문제, 즉 한 네 문제 정도를 제외한 모든 문제는 교과서 또는 부교재에서 나왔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특히 마지막 페이지에 나와 있는 배점이 높은 문제들은 시중에 존재하는 교재, 뭐 고쟁이나 블랙라벨 또는 절대등급 같은 난이도 있는 문제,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변형이 되어서 마지막 문제들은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문제 출제 난이도 자체는 거의 대부분 평이한 수준이었고, 큰, 크게 뭐 달라지는 거, 이때까지 쳤던 시험이랑 그런 부분은 없었고, 음, 평균 점수도 오십 점대, 한 오십오 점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크게 난이도는 어렵지 않았고 평소에 치던 시험과 거의 같았다. 즉, 음, 큰 특징은 없었던 시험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적중문항을 살펴보시면 제가 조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희 하이퍼 이번에 내신 대비서에서 나왔는 시험 문제들이 기출문제 팔 번, 자, 그 다음에 십육 번, 그 다음 십칠 번, 자, 그 다음 이십 번, 자, 요렇게 어, 이번에 준비한 저희 하이퍼 내신 대비서에서 뭐 비슷한 문제 또는 거의 비슷, 거의 똑같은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다시 얘기해서 저희가 준비한 내신 대비서는 뭐 다른 것보다 조금 더 퀄리티가 높고 적중률이 높은 그런 음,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까 공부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기말고사 대비 전략을 조금 살펴보시면은, 자, 중간고사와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문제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, 그리고 평균 점수도 오십 점 정도, 즉 평이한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말고사에서도 크게 어려워진다 라든지 조금 더 쉬워진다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 비슷한 수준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특히나 자, 스스로가 목표로 하는 점수가 있을 겁니다. 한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정도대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자, 다른 것보다 교과서나 부교재 요 두 권만 정말 노력을 많이 하시고 정리를 해 두시면 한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정도까지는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거고, 자, 자, 나는 구십 점 이상 또는 백 점을 목표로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존재하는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들 있죠. 그런 문제들이나 아니면 모의고사 기출문제 이런 것들을 정리를 잘 해두시면, 음, 많은, 아, 좋은 결과가 아마 기말고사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시험 범위 기말고사에서는 삼각함수 쪽에 활용 문제가, 어, 시험 범위 들어갑니다. 자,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냐면 스스로가 계속 문제를 읽고 도형을 직접 그려보시는 그런 연습을 꼭 해 두셔야 활용 문제는 조금 더 쉽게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산여고 이 학년 수학원 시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